어, 차 업체 준비해놔.
어.
캤을 거예요, 쟤네?
네, 쟤네 거예요.
응.
어.
근데 뭐 상자 없음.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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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이러면 이러면은 안 들어가도 되는 거 아닌가? 절대로?
안 들어와. 왼쪽.
시간 팔 분.
왼쪽으로, 왼쪽으로.
옵차 킨다.
팔 분, 팔 분.
옵차 킨다고? 얘네 옵차 켜?
엠알에서 오고 있어요.
내려서 음식 먹으세요 빨리.
팔 분.
응.
옵차 소리 한 다섯 개 정도 들은 것 같은데.
확인, 확인, 확인.
많아. 다 켰어.
앞에 cleric 두건.
다 켰어. 다 켰어.
앞에 보지 마, 앞에 보지 마, 앞에 보지 마, 앞에 보지 마, 앞에 보지 마. 이거 초크로 이용할게. 고.
성직자 두건이에요. 그 헤비 메이스.
어.
팔 분, 팔 분. 쟤네도 급해.
초크로. 못 잡아, 못 잡아, 못 잡아, 못 잡아.
뱃속에 옵차 준비해 놓고.
좀만 버텨, 좀만 버텨. 기다려. 좀 더 내려와, 좀 더 내려올게, 좀 더 내려올게, 좀 더 내려올게. 여기, 여기. 리드카가 스킬 왜 그래? 왜 써, 왜 써? 야, 앞에다가 짧게 engage 기다, 기다.
쳤다.
대기 후기들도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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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
푸드업.
얕게 engage. 오, 사, 삼, 이, 일. 앞에, 앞에, 앞에. 빼, 빼, 빼. 바로 빼, 바로 빼, 바로 빼, 바로 빼, 바로 빼. 바로 빼서 오픈 킬 준비.
도착했어.
바로 빠져, 빠져. 사우스로 빠져, 사우스로 빠져. 사우스로 크게 돌게. 사우스로 크게 돌아. 사우스로 크게 돌아. 크게 돌아. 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오케이, 저거 맞고. 저거 디펜스 해주고. 주디 깔았다, 주디 깔았다, 주디 깔았어, 주디 깔았어.
디펜스 해줘.
이스트로 섞여. 저거 초크로 와. 은신처로 일, 일자로 달려. 은신처로, 은신처로 일자로 달려, 이제. 은신처로 일자로 달려. 못 나온 거 잡을게. 사우스에, 어, 웨스트에 오, 사, 삼, 이, 일. 웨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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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스트. 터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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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트려. 그렇지. 사우스로 와. 사우스로 와, 사우스로 와, 사우스로 와, 사우스로 와, 사우스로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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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 사우스로 퍼져. 위에 힐해주고, 힐업 해주고. 들어온다, 들어온다. 상대 콜러 이거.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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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 얘 들어온다, 들어온다. 한 명만 잡힐게. 지금 디펜스 준비해놓고.
온다 온다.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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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뒷담 살려줘, 살려.
막아줘. 안돼 안돼 안돼.
아.
한 번 더 온다, 한 번 더 온다. 더 섞여, 이제 섞여. N 방향으로 지, 깊게.